법무부 장관께서 가지고 계시는 제청권을 검찰총장에게 이관해달라는 요청에 대해서 이제 세계에 유례가 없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것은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모르면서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주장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와 달리 우리나라는 그동안에 법무부 장관이 갖고 있는 이 제청권, 즉 이 실질적인 인사권을 가지고 정치권의 영향력이 수없이 저희 검찰에 들어왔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폐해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것을 주장하는 것이지 이게 무슨 뭐 세계 유례가 없는 걸 갑자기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점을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인사위원회, 저희들이 지금 주장하는 왜 이번 인사에서는 그렇다면은 인사위원회를 구성해서 하시지 않고 장관님께서 혼자 그렇게 열심히 인사자료 가지고 와서 밤을 새시면서 혼자 하셨느냐. 그것은 인사를 빨리 해야 되는 그런 급박성, 그리고 인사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웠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그 말씀도 이해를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인사의 어떤 급박성보다는 전체 구성, 검찰 전체 구성원이 수긍할 수 있는, 또 다 납득하고 또 따를 수 있는 그런 인사를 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이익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저희들 평검사들 의견과 대통령님의 의견이 좀 다른 점이 있는데요. 어쨌든 저희들의 의견은 처음부터라도 그렇게 일정한 절차를 좀 갖추셔서 해주셨으면 하는 의견이었습니다.
이렇게 보시죠. 그 대답을 드릴 건 그때그때 드리고 넘어갑시다. 말을 많이 듣는 건 좋은데 듣는 얘기 앞으로 들을게요. 여러분들이 모여서 일정한 수준 수 이상의 검찰의 집단적 의견이라고 하면 언제라도 제가 시간 내드리겠습니다. 물론 장관을 만나서 얘기할 수 있으면 충분히 얘기를 하도록 해드릴 것이고 대통령을 꼭 만나겠다고 하면 언제든지 만나드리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잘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만나겠다는 것이 아니고 그럴 자세가 돼 있습니다.